이번 영상에서는 dimension reduction, 즉 차원 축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K-fold cross validation 동영상에서 언급했듯이 인공지능 모델을 구축하는 과정은 전체 데이터를 training, testing 데이터로 나누고 트레이닝 데이터로 모델을 훈련시킨 후 testing 데이터로 잘 예측하는지 평가한다고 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미지, 텍스트 데이터는 많은 피처, 즉 많은 X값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feature들의 숫자를 dimension, 즉 차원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슬라이드에서 보여주는 데이터의 경우 n 곱하기 p로 되어 있는데, 즉 피처의 개수가 p개이고 전체 데이터 수는 n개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하지만 피처가 너무 많아 차원이 너무 높을 경우, 즉 p가 너무 큰 경우에는 인공지능 모델을 구축하는데 몇 가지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선 모든 feature들이 결과에 동일하게 영향을 미치지는 않기 때문에 인공지능 모델을 구축하는데 필요 없는 feature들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리고 데이터의 경우 숫자보다는 그래프 등으로 시각화를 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인데, 만약에 피처가 두 개 있을 경우 이 차원 그래프를 그려 시각화할 수 있지만 feature들이 그 이상으로 늘어나게 되면 데이터를 시각화하기는 어려워집니다. 또한 차원이 높다는 것은 처리해야 하는 데이터 양이 많아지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모델이 또한 복잡해지고 분석 시간도 훨씬 더 증가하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 슬라이드에서 보여주는 바와 같이 기존 데이터가 P개의 feature를 가지고 있는데 이보다 작은 K개의 feature들로 줄여서 인공지능 모델 구축에 사용한다면 앞서 설명했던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즉, 피처의 개수는 dimension, 즉 차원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러한 feature들의 수를 줄이는 과정을 dimension reduction, 차원 축소라고 하고 인공지능 모델 구축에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신체 특성을 나타내는 데이터가 키에 대한 정보를 포함하고 있는데 밀리미터, 센티미터, 미터 등 세 개의 단위로 된 데이터가 있다고 가정해보면 결과적으로 센티미터 하나만 있는 데이터와 동일한 정보를 주지만 데이터 양은 세 배나 늘어나게 됩니다. 또한 생물학, 물리학, 화학 등의 점수를 모두 각각 나타내기보다는 과학이라는 하나의 과목으로 요약해서 나타낼 수 있다면 데이터의 특성을 유지하면서 데이터 분석 및 결과 해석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즉, 차원 축소의 핵심은 feature들을 줄이는 과정에서 기존 데이터 정보가 손실될 수 있기 때문에 기존 데이터의 중요 특성을 되도록이면 잃지 않고 최대한 유지하면서 feature들의 수를 감소시키는 것입니다. 이러한 차원 축소의 방법은 feature selection, 즉 변수 선택과 feature extraction, 즉 변수 추출로 나누어집니다.
Feature selection, 변수 선택 방법은 기존 고차원 데이터에서 임무 수행과 가장 관련 있는 feature만 선택하는 차원 축소 방법입니다. 즉, 불필요한 feature는 제거하고 데이터의 특성을 잘 나타내는 feature만 남게 됩니다. 상자에 일부터 백까지 번호를 가진 공이 있는데 이 중에서 일, 오십, 백 번 공을 선택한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기존 데이터에 있는 feature들이 그대로 선택되었기 때문에 선택된 feature들의 해석이 쉽지만 feature들 간의 연관성은 고려되지 않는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앞 슬라이드에서 보여준 예시에서 키를 나타내는 세 개 feature에서 밀리미터와 미터는 제거되고 센티미터만 선택되었는데 feature selection을 의미합니다. 반면 feature extraction, 변수 추출 방법은 원래의 특성을 조합하여 기존 정보를 최대한 잃지 않고 가장 잘 표현할 수 있는 새로운 feature로 변환시키는 방법입니다. Feature selection 방법과는 다르게 기존 feature들이 그대로 선택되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feature들로 변환시킵니다. 즉, 용기에 백 개의 금속을 넣고 화학 반응시켜 새로운 합금으로 만든 다음 이러한 합금 중 일 번과 이 번을 선택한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앞 슬라이드에서 보여준 예시에서 생물학, 물리학, 화학 등 세 개 과목을 이러한 수식에 의해서 과학 과목 하나로 나타낼 수 있는데 feature extraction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수식에 의해서 세 개 과목을 과학 과목 하나로 나타내었다는 것은 세 개 과목 사이의 연관성이 고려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feature extraction 방법에서는 feature들 간의 연관성을 고려하여 차원을 축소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지만 기존 feature를 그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변환된 feature를 사용하기 때문에 feature들에 대한 해석이 직관적이지 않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이러한 feature extraction 방법으로는 피씨에이, 엘디에이 방법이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피씨에이와 엘디에이 각각의 방법에 대해 다음 동영상에서 소개하기 전에 간략히 먼저 소개드리면 인공지능 모델 학습에 사용되는 데이터는 feature를 나타내는 X, 레이블 또는 클래스를 나타내는 Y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X, Y가 모두 있는 데이터를 labeled data, X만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unlabeled data라고 합니다. 그리고 X, Y로 구성된 labeled data를 사용하여 인공지능 모델을 학습시키는 것을 supervised learning, 지도 학습이라고 하고 X 데이터로만 구성된 unlabeled data로 학습시키는 것을 unsupervised learning, 비지도 학습이라고 합니다. 피씨에이 방법의 경우는 X 데이터만을 가지고 학습하는 비지도 학습에 속하고 엘디에이 방법은 X, Y 모두를 가지고 학습시키는 지도학습에 포함됩니다.